네, HMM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제도 HMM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 HMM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계속해서 호재 뉴스가 많이 나올 종목이기 때문에 HMM 계속 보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HMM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어제 종가 자리에서도 매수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매수하신 분들 계신가요? 아유, 계셨다면 오늘 조금 식겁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는 1차 타점이 아니라 2차 타점까지 1차, 2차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HMM 조금 더 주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HMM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게 되면 날짜를 제가 까먹었는데 이거 뭐지? 9월 12일까지 네, 자사주를 공개 매수 전환해서 공개 매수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 소식 같이 한번 보실 건데요. 자, 보시기 전에 같이 우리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개 매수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자, 2조 1,400억이라는 금액을 들여서 자사주를 공개 매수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8월 18일부터 9월 12일까지 매수를 진행을 하는데 장중 매수가 아니에요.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가 지금 22,900원이잖아요. 얼마에 매수하냐, 얘네가 26,200원에 공개 매수합니다. 매수를 해서 반대로 매도를 하면 얘네한테 매도를 할 수 있는데 증권사가 있어요. 아마 삼성증권인가 그럴 건데 그 증권사를 통해서 얘네가 공개 매수 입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입찰했을 때 내가 보내는 100%를 전부 다 얘네가 사주는 건 아니에요. 그건 참고하시고, 대신에 26,200원에 사준다는 건 뭐예요? 주가가 만약에 내가 지금 22,950원보다 더 안 떨어지면 뭐예요? 나는 수익률을 더 크게 볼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투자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공개 매수가 끝나고 주가가 하락이 온다고 하더라도 뭐예요? 하락 구간에서 다시 매수해서 반등할 때 익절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 구간에서 지금 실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현재 주가에서 26,000원에 공개 매수를 한다는 건 2조 원이라는 금액을 뭐한다? 매수를 해서 소각을 하겠다는 거죠. 그거는 누가 봐도 뭐예요? 긍정적이에요. 누구한테? 우리 주주들한테 너무나도 긍정적인 효과를 주고요. HMM을 바라보는 실질적으로 시장에 참여하려는 주주들한테도 상당히 긍정적인 이슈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부산으로 얘는 이슈가 많아. 실질적으로 정부에서 계속해서 손을 대고 있잖아요. 부산으로 본사 이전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산에 본사 사무실을 설치한다라는 기사가 어제 뉴스로 떴는데요. 그래서 HMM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뭐가 나와요? 기사가 있다는 거잖아요. 뉴스가 있다는 건데 그 뉴스의 내용들이 다 뭐예요? 긍정입니다. 앞으로 HMM은 잘 될 거다라는 기사들이에요. 왜? 지금 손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 매수하는 게 과연 고점 매수일까요? 자, 볼게요. 여러분들 눈에는 지금이 고점으로 보이시나요? 아니면 앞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해주고 주가를 올리려고 하는 시도로 보이시나요? 저는 이 만약에 얘네가 주가를 반등해서 급하게 띄울 생각이 있었다면 2조를 장중에 태웠겠죠. 장중에 태워서 주가를 반등시켰겠죠. 그게 아니라 지금 앞전에 있는 매물을 뭐하고 있어요? 소화하면서 주가 박스권을 만들고 눌러준다라고 하면 지금부터가 또 하나의 눌림 타점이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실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저점과 고점에 딱 잡았을 때 중심가 라인, 지금이 그 중심가 라인이잖아요. 이 라인이 뭐예요? 하나의 지지 구간, 세력의 평단이다라고 해서 이 차트 요 중심이 지지 구간이 돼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또 하나 만약에 지지 못 받고 빠진다면 2만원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 또 하나 빠지면 18,000원 구간, 총 3분할 매매 방법으로다가 매수를 접근해 볼 수 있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계속해서 HMM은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찍어 드릴 건데, 자, 보실 때마다 새로울 거예요. 왜? 제가 새로운 정보로 새로운 관점으로 타점은 그대로지만 새롭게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 HMM 같은 경우에 매수 타점 어디다? 자꾸 도망가. 예. 이렇게 도망가지 마. 이렇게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건데요. 아직 돌파 타점은 제가 좀 수정을 할게요. 왜? 오늘 돌파 고가 라인 23,200원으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돌파 타점만 23,200원으로 정정을 하고요. 얘도 23,200원, 날짜도 오늘 날짜, 그리고 돌파도 23,200원으로 돌파 타점 정정을 할게요. 자, 양봉의 꼬리 돌파기 때문에 만약에 양봉의 꼬리 돌파 나오면 강한 흐름으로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럼 여기서 주가가 횡보가 나와도 좋은 자리고요. 그다음에 반등이 나와도 좋은 자리예요. 그래서 실제 목표가를 잡을 건데, 목표가 잡기 전에 여러분들 제가 10만을 목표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하나의 버튼 한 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러면 제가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혜택을 하나 드릴 건데, 여러분들 전문가가 매매하는 매수 타점, 오전에 어떤 종목 매수하고 그 매수 종목의 타점, 그다음에 익절 타점 안 궁금하세요? 제가 그래서 제 관심 종목에 있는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이었을 때 매수 타점, 그리고 익절 타점했을 때 익절 타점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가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자, 간단합니다. 제가 핸드폰 번호 위에 공개를 했죠? 010-3953-8354. 자, 이쪽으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저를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 자, 예를 들면 오늘 제가 매매했던 종목들, 참고로 여러분들 저는 매매하는 전문가입니다. 입으로만 떠드는 유튜버 아닙니다. 실제 매매할 때 뭐예요? TYM이라는 종목 매매했거든요. 오늘 이 종목 매매할 때 6,300원 돌파할 때 매매할 때 지금 매수 가능이라고 문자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7,000원 위에서 주가 자율 매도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요거 오늘 9% 이상 수익을 봤어요. 저는 웬만하면 다 5% 이상 수익을 본다라고 보시면 돼요. 조단위 종목들 말고는 5%, 조단위 종목은 3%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TYN 같은 경우에는 주가 매수해서 오늘 반등할 때 익절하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뭐 했죠? 오늘 스튜디오 미르라는 종목도 같이 매매를 했죠. 스튜디오 미르 이것도 보시게 되면 주가 이것도 5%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입니다. 자, 얘도 아침에 뭐라고 했죠? 제가 아침에 TYN 할 때 네, 지금 매수 가능하다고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익절할 때도 익절 타점에서 5,200원 자율 매도라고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참고로 이렇게 전문가가 본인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는 거 월 200만 원, 월 300만 원 받고 진행을 합니다. 텔레그램 통해서 이렇게 돈을 받고 입장하면 이렇게 본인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는데요. 저는 이거를 지금 구독자가 없잖아요. 그래서 구독자 유치를 위해서 무료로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모든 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좋죠? 저도 돈 벌어야 되는데, 자, 돈은 나중에 벌게요. 왜 10만이 되면, 구독자 10만 되면 그때 하고요. 지금은 이런 식으로 실질적으로 제가 매수하는 종목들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우양이라는 종목도 오늘 같이 했는데, 자, 얼마 안 돼 보이죠? 얘가 등락률이 오늘 24%까지 상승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이것도 오늘 5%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뭐 했죠? SY 스틸텍이라는 종목도 매매를 했죠. 자, 이것도 매매 종목을 해서 매매를 했고요. 그래서 매수해서 익절했고, 여러분들 혹시 하루에 종목 몇 개나 수익을 내시고 몇 개 실패하세요? 오늘 실패한 종목 저는 삼천당 제약 하나입니다. 삼천당 제약 매수해서 반등할 때 3% 이상 수익 났는데 얘는 한번 쏠 때 급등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욕심을 부렸어요. 5% 이상 욕심 부리다가 저도 사람입니다. 실패해요. 자, 그래서 5% 이상 수익 부리다가 3% 이상 수익 났을 때 익절 안 하고 버티다가 결국 하락하길래 제가 항상 뭐라 그러죠? 내가 돌파 타점 잡으시는 분들은 돌파 들어갈 때 거래량 보셔라. 거래대금 터질 때 들어가시고, 들어가면 무조건 수익일 건데 내려올 때 내 본전 근처 오면 본전에서 자르지 말고 그 위에 한두 호가 위에서 잘라라 라고 하죠. 저도 얘도 마찬가지로 고점을 낮추면서 떨어지길래 얘 잘랐습니다. 그래서 실제 손실은 없이 오늘 마감을 했는데요. 3,000원 이야기 이제. 자, 그래서 실제 이런 식으로 오늘 저랑 같이 매매하시면 실제 이런 식으로 저랑 같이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24,200원 돌파할 때 뭐라 그래요? HMM 만약에 거래대금은 700억 이상 터졌다. 오전에만 800억 이상 터졌다. 그러면서 23,200원을 돌파한다. 그러면 제가 뭐라 그래요? 지금 매수 가능하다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반등을 할 때 지금 익절 가능이라고 문자 보내드립니다. 얼마나 좋아요? 이것도 돈 주고도 아니고 무료로 받아보시는데, 그죠? 저도 정말 이거 받아보신 분들 정말 공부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또 하나 있죠. 제가 뭐가 있냐면 구독자 1만 명을 달성을 했어요. 그래서 구독자 1만 명 달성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제가 쓰고 있는 보조지표 대략 300만 원짜리입니다. 요거 300만 원짜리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다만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건데요. 자, 제 차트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신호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형님들 혼자 매매하실 때 수익 몇 프로 보세요? 자, 얘는 10% 보네. 신호기 하나가 몇 프로 봐요? 16% 보네. 12% 보네. 형님들 보다 낫죠? 그래서 요거 제가 드릴 건데 저도 사람인지라 실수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목표가 수익률은 얘가 지금 조단이거든요. 23조짜리잖아요. 시가총액 23조이기 때문에 얘는 3% 이상 수익 내면 위에서 자유익절하시라. 즉 매수했는데 3% 갔어? 그럼 여기 위에서 이제 익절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6천억 미만짜리는 네, 6천억 미만 종목들은 7% 이상 가면 그 위에서 익절하셔라 라고 해요. 요 신호 검색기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신호가 뜨면. 자, 설정법은 자, 지금 저 따라 하시면 되는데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나옵니다. 이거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클릭하셨나요? 그럼 여기 지표 추가 전환 신호 검색이라고 나와요. 그럼 여기 지표 이름 있죠? 지표 이름 아무거나 클릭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 지표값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이 지표값에다가 제가 지금 다 알려드리는 네, 수식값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입력하시기 전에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자, 지금 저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저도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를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시는 거에 답장을 보내드릴 건데 답장 이렇게 나갈 거예요. 첫 번째 줄에 안녕하세요 매집포착입니다. 두 번째 줄에 지표 이름, 세 번째 줄에 지표 값이 있을 건데 두 번째 줄에 있는 지표 이름 요거 그대로 찾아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선택하면 팝업창이 이렇게 뜰 건데 요 팝업창 안에 네, 수식값, 세 번째 줄에 있는 수식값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셨으면 확인 누르시고요. 확인 누르셨으면 주가 이렇게 차트에 반영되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차트에 반영되셨다면 잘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제가 구독자 1만 명 달성 이벤트로 준비한 거기 때문에 이벤트 기간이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안에 문자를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공이 되고 있으니까요. 요 점 참고하셔가지고 네, 늦지 않게 미루지 마시고 지금 문자 보내셔서 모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벤트 끝나면 문자 보내셔도 못 받으시니까요. 네, 지금 영상 보실 때 아, 나한테 기회다 라고 생각하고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자, 바닥에서 나오는 이 신호 검색기는요. 참고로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1% 오르고 있는데 삼성전자 네, 차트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10% 20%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3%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7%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13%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5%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3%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3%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7%, 8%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6%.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15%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90%, 95% 정도 확률로, 95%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100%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2천억짜리 종목인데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18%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20% 이런 식으로 13%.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옆으로 또 17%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100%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ICTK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ICTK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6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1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90에서 95%, 잘 맞는 건 100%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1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별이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14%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6에서 7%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010 3953 8354 번호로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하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락을 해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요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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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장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HMM 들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HMM 우리가 오늘 돌파 타점을 좀 수정을 했죠. 그래서 23,200원 돌파할 때 들어갈 건데 제가 거래대금 얼마라 그랬어요? 700억 이상 또는 800억 이상 주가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윗꼬리를 장악해주는 양봉이 발생할 때, 즉 뭐가 필요해요? 수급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전에 얘기하는 거예요. 오후 막 장 끝날 때 1,000억, 700억, 800억 아니에요. 오전 매매 장 10시 전에 얘가 700억, 800억 터지면서 주가 가격을 돌파해주고 있다? 그러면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럴 경우가 아니라면 페이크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날 안 가고 다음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날 매수하지 마시고요. 다음날로 미뤄서 매수하시고, 요거는 영상 제가 매일 웬만하면 매일매일 영상 찍어 드릴 테니까 그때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눌림 타점 하나, 눌림 타점 두 번째, 1차 눌림, 2차 눌림 잘 정하고 보셨다가 1차 타점 오늘 매수하신 분들도 괜찮아요. 2차 매수 기다리면 되는데 제가 뭐라 그랬죠? 시간은 걸릴 거다. 뭐라고요? 시간은 걸릴 겁니다. 여러분들 본사를 부산으로 옮기는데 뭐 하루아침에 옮길 수 있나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은 걸릴 거다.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사주 소각 9월 12일 이후에 주가 변동이 어떻게 되는지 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 이 HMM 같은 경우에는 이번 연도 내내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아가시는 매매도 뭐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요. 왜냐면 얘가 지금 배당 수익률이 3.4%이기 때문에 은행 금리보다 좋죠. 그래서 그 배당 수익률로 따져보셔도 나쁘지 않다. 근데 배당 먹으려면 현대차가 제일 낫지. 현대차가 <laughs> 6% 이상 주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셔서 매매하실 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 넣어주시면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답장은 최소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시간이 걸리니까요. 빨리 보낼수록 네, 유리하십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나오는 신호검색기도 이벤트 기간 끝나면 받아보실 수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문자 보내셔서 신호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네, 지금 신호라고 문자 보내셔서 네, 지금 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